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언제나 우리를 돌보시고 함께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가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말과 행동, 생각 속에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한 순간들을 회개합니다. 때로는 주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 귀를 기울였고 우리의 뜻과 욕심을 앞세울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부끄러운 죄의 흔적을 깨끗이 씻어주시어 다시금 주님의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게 하소서. 삼월 첫 주를 맞이하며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봄의 싱그러움을 담아 새 힘으로 시작하게 하소서. 새 학기를 맞아 자녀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한 마음과 몸으로 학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무엇보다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자라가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소서. 지난 주간을 돌아볼 때 우리의 걸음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기쁠 때나 어려울 때도 모든 순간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새로운 달을 시작하며 우리의 모든 계획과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뜻 안에 거하며 감사와 평안을 누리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전히 이 땅에는 갈등과 불의가 가득합니다. 주님의 공의로 이 땅을 회복하시고 평화의 왕 되신 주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특별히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주님의 지혜를 허락하셔서 역사 속에서 부끄럽지 않은 공의로운 판단으로 나라를 이끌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민생을 돌보게 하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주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선포하길 원합니다. 성도들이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경험하며 서로 사랑하고 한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이웃과 세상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진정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몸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임하게 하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풍성한 공급을 허락하시고 영적으로 지친 이들에게는 새 힘을 부어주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살아있는 능력이 되게 하시고 듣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온전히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